프롤로그 땅부자 박영감 일 화 두 번째 이야기 흥부전, 이 화 슬근슬근 톱질이야, 삼 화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벌을 받. 여기서도 웅성웅성 저기서도 수근수근. 설쌤이 나타나자 저작거리가 금세 시끌시끌해졌어요. 며칠 전 설쌤이 심청전을 멋지게 낭독했던 놀부가 하고 다니는 짓을 한번 읊어볼까요? 먼저 남의 장독대에 돌 던지기. 우다닥 버럭. 불난 집에 부채질하기. 씩씩 펄럭펄럭. 똥 싸는 놈 주저앉히기. 으악. 아버지, 저 장가가고 싶어요. 곶감 먹고 싶다. 배고프니까 침이라도 삼켜야지. 체하니까 천천히 먹어. 누나, 나 똥 마려워. 조금만 참아. 이따 다 같이 먹고. 시르렁 실근 톱질이야. 배 한번 불러보세. 슬근슬근. 두 번째 박을 타자 끓여 먹을 알맹이는 하나도 없고. 썩 나가거라. 놀부는 아버지가 죽자 동생 흥부를 내쫓고 집안의 재산을 모두 차지했어요. 흥부, 아이들 밥풀이라도 먹이게 반대쪽 뺨도. 흥부는 빰빰빠바바바바바바밤.